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음력 칠월 구일 제육백십칠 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토록 하겠습니다. 제가 과거세로부터 생사를 윤회하다가 이제 대성존을 대하여 진심으로 참회하옵나니 앞선 부처님께서 참회하신 것처럼 지금 저 역시 그러하옵니다. 원컨대 가지력을 받들어 유정을 다 청정히 하길 바라오니 부디 이 대원으로 인하여 나와 남이 번뇌 없게 하여 주소서. 옴 사바바바 수다 살바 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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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사바바바 수다 살바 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과거와 현재의 삼세 부처님과 보살들과 중생들께서 쌓으신 모든 선근에 합장하고 더불어 기뻐하오니 마치 저 자신이 쌓은 것 같아서 기, 그 기쁨 다름없나이다. 옴 바다마밀 옴 바다마밀 옴 바다마밀 옴 바다마밀 옴 바다마밀 옴 바다마밀 옴 바다마밀. 두 손 모아 일심으로 합장하고 모든 부처님께 예배드리나이다. 옴 바절라 바다마 삼마야 사다범 옴 바절라 바다마 삼마야 사다범 옴 바절라 사다마 삼마야 바다범 옴 바절라 바다마 삼마야 사다범 옴 바절라 사다마 삼마야 사다범.
부처님과 선서자와 모든 대명칭자께서 묘하게 관찰하시어 거두시며 과거의 본래 서원을 기억하시고서 변조존의 가르침 어기지 아니오니 가지하시어 저희의 뜻 원만케 하소서. 옴 삼마야 호소라다사다범 옴 삼마야 소소라다사다범 옴 삼마야 소 바라다 옴 옴 삼마야 호소라다사다범 옴 삼마야 호소라다사다범. 모든 부처님과 보살과 집금강께서 환희하시니 저희는 마땅히 마음의 문 열어 일체지를 관하오니 이끌어 주소서. 옴바라 만다다라타 옴바라 만다다라타 옴바라 만다다라타 옴바라 만다다라타 옴바라 다라만다타 옴바라 다라만다타 옴바라 만다다라타 옴바라 만다다라타 옴바라 만다다라타. 두 손 모으며 일심으로 모든 죄 불러 모은다고 생각하오며 저 온갖 죄악의 형상 생각하면서 머리털이 곤두선 검은 형상이 된다고 여기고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다라니 염송하나이다. 옴 살바바바가리사 나미소다나 삼마야 바와라 후엄냐. 옴 살바바바소아리사나미소다나 삼마야 바와라 후엄냐. 옴 살바바바가리사나미소다나 삼마야 바와라 후엄냐. 옴 살바바바가리사나미소다나 삼마야 바와라 후엄냐. 옴 살바바바사리사나미소다나 삼마야 바하라 옴냐. 옴 살바바바가리사나미소다나 삼마야 바와라 옴냐. 옴 살바바바가리사나미소다나 삼마야 바하라 훔냐. 삼업이 상응하는 까닭에 쌓였던 모든 죄를 능히 풀을 수 있으니 이렇게 외워 불러 모은 다음 비로소 깨고 부수는 법 행하나이다. 옴 바하라 바네메 살보 타야 살바바야 만다나니 바다모가사야 살바바 야데 피야 살바사다만 살바다타와다바하라 삼마야 험다라타 옴바하라 나니미 살보타야 살바바야 만다나니 바라모가사야 살바바 야데 피야 살바사다만 살바다타와다 바하라 삼마야 옴다라타 옴바하라 바네메 살보타야 살바바야 만다나니 바라모가사야 살바바바야 다데비약 살바사만다 살바다타와다바바다 삼마야 홈다라타 옴바바다 바네메 살보타야 살바바야 만다나니 바다모가사야 살바바 야데 비약 살바사다만 살바타타와다 바하라 삼마야 홈다라타 옴바화라 바니미 살보타야 살바바야 만다나니 바라모가사야 살바바 야와데 비약 살바사다만 살바다타와다 바와다 삼마야 홈다라타 옴바와다 바니메 살보타야 살바바야 만다나니 바라모가사야 살바바 야하데 피약 살바사다만 살바다타와다바와다 삼마야 훔다라타 옴바와라 바니메 살보타야 살바바야 만다나니 바라모가사야 살바바 야하데 피약 살바사다만 살바다타와다 바와다 삼마야 홈다라타 옴바와다 바니메 살보타야 살바바야 만다나니 바라모가사야 살바바 야하데 피약 살바사다만 살바다타와다 바와다 삼마야 홈다라 아타.
마음을 단속하는 방편문으로 견고히 하며 진언을 염송하나이다. 옴 바와라 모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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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바와라 모띠마. 수행의 진실한 마음자리 선정에 머물게 하며 옴 삼마데 바람에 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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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삼마데 바람에 하레. 숨을 내쉴 때나 들이쉴 때나 아나바나에 머물며 부처님께서 항상 나를 일깨우신다 생각하고 불제자로서 여래의 실상묘법도 모르면서 위없는 깨달음을 이루려 하는 어리석음, 이제 부처님께 일깨워 주시는 가르침 마음속을 환하게 꿰뚫고 있다고 생각하며 신원을 지극한 마음으로 염송하나이다. 엄지바바레어에 미동가로미 엄지다바라디더이동가로미 엄지바라다데 미동가로미 엄지바바라데 미동가로미 엄지다바라데 미동가로미 엄지다바라데 미동가로미 엄지바라 바라데 미동가로미. 마땅히 속으로 한번 염송하되 문득 원륜이 된다 생각하며 더욱더 정진하고자 다음과 같은 묘언을 염송하나이다.
옴 보디지 다모다바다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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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보디지 다모다바다야미. 마음자리 언제나 청정히 하오며 옴 데타마니 바와다 바나마 옴 데타마니 다와다 바나마 옴 데타마니 바와다 바나마 옴 데타마니 바라 바나마 옴 데타마니 바와다 바나마 옴 데타마니 바라 바나마 옴 데타마니 바와다 바나마 옴 데타마니 바와다 바나마 옴 데타마니 바하라 바나마. 법륜으로서 묘한 지혜를 삼아 능히 모든 번뇌를 끊으니 묘한 법륜 굴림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복과 지혜의 길이 되어라. 옴 생하라 마네 바와라 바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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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생하라 마네 바와라 바나마. 모든 망상을 없애기 위하여 지극한 마음으로 진언을 염송하나이다. 옴 니리다디다라다나 바하라바나마 다마고 함삼마요 함마하 삼마요 함살바다타와다피에 삼모데라다나바와라바나마 다마고 함 옴 네레다 데타라다나 바바라 바나마 다마고 암삼마요 함마하 삼마요 함살바다타와다 비삼모데라다나 바바라 바나마 다마고 암 옴 네라다네타라다나 바바라 바나마 다마고 암삼마요 함마 하삼마요 함살바다타와다 비삼모데라다나 바와라 바나마다마고함. 마음으로 부처님께서 관정하여 주신다 생각하오며 옴 바나마 빌레고제다 데라다나 바나마 비세계라와 비선자맘다라고 바나마 빌레고제다 데라다나 바나마 비세계다와 비선자맘다라 옴 바나마 빌레고제다 데라다나 바나마 비세계다와 비선자맘다라. 백자 비밀원을 염송하오니 맑은 지혜를 열어주소서. 옴 바나마 사다바 사마야 마노라바야 바나마 사다바데니노 바디타니리나호메 바바소도 사요메 바바와노라고도메 바바소보사요메 바바살바시테메 외바라야 자살바갈마소 자매제 다시레 야쿠로홈 하하하하 공마가 범살바다타와다바나마 마메 민자바나메 바바마와 삼마야 사다바바리 옴 바나마 사다바 삼마야 마노라야 바나마 사다바 데미노 마디다니리나호메 바바소도사요메 바바와노라구메 바바소보사요메 바바 살바제 때메베 바다야 자살바 갈마서 자매제 다시리야 고로홈 하하하하 공마가 범살바다타와다바나마 메아메 민자바나메 바바마바 삼마야 사다바하리. 악마를 항복시키고 더러움을 멀리하며 성냄을 없애고 유해를 끊으며 명칭과 지혜의 덕이 잘 갖추어져 있으므로 이 삼마지는 덕과 지혜의 깃발일세. 지혜가 땅이 되고 선도가 되며 모든 성자의 성인이 악마를 물리치시며 유의해서 해탈하신 선서를 찬탄하니 이 삼마지는 덕과 지혜의 보물일세. 법을 행하는 모든 문에 들어가 잘못과 악을 깨닫고 나서 끊어버리며 외로움, 괴로움을 없애고 뛰어난 즐거움에 들어가니 이 삼마지는 선서의 행일세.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불자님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말들을 하면서 살아들 갑니다. 그 말 중에 대부분은 남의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것도 좋은 이야기가 아니라 남의 아픈 곳을 말하면서 그 말에서 기쁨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는 자신의 경험을 말하며 자기를 드러내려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떤 이는 자기의 경험에 비추어 말을 하지 않고 침묵을 할 뿐입니다. 생각이 깊은 사람은 말을 하지 않고 생각을 한답니다. 생각이 없는 사람은 여러 이야기를 그저 생각할 생각 없이 하게 됩니다. 자신이 책임지지 못할 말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확실한 이야기도 아닌 추측을 가지고 말을 만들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사랑의 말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삶의 힘을 돋구어주는 그런 말을 나눈다면 얼마나 우리의 삶이 풍요롭고 행복하겠습니까? 사람들은 드러내는 말보다는 밝은 미소로, 침묵으로 조용한 물이 깊은 것처럼 깊이 있는 그런 말로 사랑과 감동을 전할 수 있다면 바로 그것이 아름다운 삶이 아닐까요? 우리는 부처님의 제자입니다. 일불 제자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와 같은 이 말을 조심할 줄 알고 불보살님의 자비로우신 그 마음을 나의 마음자리에 항상 모시고 살아갈 줄 아는 그런 불제자가 돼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맑고 향기로운 시간 되시기를 삼보전에 간청드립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